탁송 일일 연속극. 자, 가자. 탁신 Let's go! 예, 안녕하세요. 예, 탁신입니다. 아, 어, 설명절 어, 다 잘, 잘들 보내셨죠? 어, 설명절 어, 좀 길었네요. 일월 화수목 아, 오 일 동안 저도 푹 쉬었고 술도 많이 처먹고 <laughs> 뭐 오늘 설명절 끝나고 이제 금요일 어, 며칠이고 일월 삼십일일 어, 일월 막날이네요. 와, 오늘도 어, 명절 연휴 여파가 있어가지고 콜이 많이 없, 없을 거라 어, 생각합니다. 어, 금요일, 토요일, 내일, 일요일까지 콜이 많이 없어가지고 쉬시는 분들도 좀 계실 거라 생각하고, 그 와중에 어, 설, 설명절 어, 연휴 전, 전날 훗, 훗날에도 어, 콜 타신 분들도 있으신 것 같은데 어, 고생 많이 하셨고요. 예, 오늘부터 이제 탁신 어, 이제 시작해야지. 마. 예, 현재 시간 일월 삼십일일 오전 여덟 시 십 분입니다. 어, 애들 학교 이제 태아 보내주려고 어, 애들 기다리고 있고, 어, 어, 오늘 예약 많이 없습니까? 없더라도 잡아놔야지. 아이고 참나. 예, 탁신은 물론 예약 잡아놨죠. 아, 야, 그리고 뭐 사람들 물어보는데 어, 이거 뭐 단가 뭐 이런 좋은 거는 주작 아니냐, 뭐 이동하는 그 맞냐 물어보는데, 탁신 영상 잘 보시면 어 제가 있는 위치 장소 다 보시면 영상으로 다 나옵니다. 예. 그런 주작하는 그런 짓거리 하는 그런 채널 아니고, 예. 보시면 압니다. 씨바 뭐 나 <laughs> 말을 해야 하나. <laughs> 예, 이제 애들 태아 보내고 어 그 첫콜 차차대로 이동할 예정입니다. 예, 잠시 후에 영상 켜겠습니다. 자, 오늘도 설 끝났다. 빡시게 하자. 자, 가자. 탁신 Let's go. 아, 아, 씨바. 학교 잘 가.
아빠 잘 가. Let's go.
어, 잘 가.
예, 어, 차 찾으러, 예, 버스 타고 이십 분 이동했고요. 예, 첫 번째 콜은, 어, 어, 부산 해운대 케이카, 어, 케이카 해운대 지점에서, 어, 경기도 광명으로 갑니다. 예, 단가 십오만 원이고요. 예, 괜찮은 편입니다. 어, 예, 뭐 단가 괜찮고, 뭐 오늘 차는 그렇게 안, 안 막힐 거로 예상됩니다. 한 네 시간이면 갈 것 같고, 뭐 일단 가봐야 알지 뭐. 내가 어찌 하노 씨발 뭐. 예. 예, 오늘 콜은, 첫 번째 콜은 뭐 케이카 홈서비스 콜입니다. 어, 홈서비스 하는 방법은 안 해보신 분들 제 영상 앞에 찾아보시면, 어, 케이카 홈서비스 하는 법, 어, 자세하게 나와 있으니까, 어, 참고하시고요. 예, 일단 차 찾고, 예, 다시 영상 켜겠습니다. 차 찾으러 Let's go! 예, 탁신 차 찾았습니다. 아, 딱 차 안쪽, 안쪽에서가 빼고, 와, 차 사 층에서, 어, 카 엘리베이터로 내려온다고 시간 좀 끌었네요. 예, 예, 첫 번째 콜 갑니다. 차량은 미니 쿠페. 예. 어, 여기 부산에서 광명 가는 콜이고요. 단가 십오만 원, 소요시간 네 시간 예상됩니다. 예. 예, 홈서비스 이렇게, 어, 서류 챙기고, 어, 가서 <clears throat> 사인 받고 오늘 금요일이니까 월요일날, 어, 등기로 보내주면 됩니다. 예. 자, 가보겠습니다. 자, 가자 탁신. 첫 번째 콜, 부산에서 경기도 광명으로 단가 십오만 원. 우와, 역시 탁신. 자, 가자. 소요시간 네 시간 정도. 자, 다같이 Let's go! 예, 탁신 부산에서, 어, 경기도 광명으로 열심히 가고 있습니다. 어, 광명 도착하면 한 두 시 안쪽, 어, 될 것 같은데, 어, 보니까 뭐 세 시 출발 콜, 뭐 헤이디를 꺼이는 거, 어, 콜이 몇 개 있습니다. 어, 그거 업단가 좀 노려볼 생각이고요. 어, 대구도 하나 끼 있네. 지금 뭐 구만 오천짜리 돼 있는데 한 십일만 원 되면 뭐 그거 잡고 그냥 뭐 집에 가는 거지. 아니면 뭐 수원이나 이런 콜 잡고 다시 수원 가서, 어, 장타 한 개 노려볼 생각이고요. 어, 이렇게 콜을 나오는 곳으로 가야 됩니다. 알겠, 알겠죠? 어, 뭐 수원 같은 경우에는 뭐 브이원 도이치, 어, 전국 최고, 어, 매매단지가 있는 곳이고, 어, 대구 가면은 그냥 뭐 자, 기차 타고 집에 가야지 뭐. <laughs> 어, 현재 뭐 단가 십오만 원이니까 뭐 수수료하고, 어, 어, 톨비 빼고 하면 딱 십만 원 남는데, 어, 만약에 대구 십일만 원짜리 하면은 막 십칠만 원 벌고 뭐 집에 가서 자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어, 오늘 명절 연휴 끝나고, 어, 첫날이기 때문에, 어, 그렇게 뭐 빡시게 할 생각은 없고요. 뭐, 그, 뭐, 그거는 아무도 모르는 거고. <laughs> 뭐.
예, 일단 어, 제가 지금 콜은 계속 보면서 가고 있는데 어, 괜찮은 콜 생기면 어, 잡고 어, 바로 빠른 연계할 생각입니다. 어, 탁송은 뭐 또 얘기한다. 예약콜 필수. 어, 빠른 연계 오케이. 빠른 연계가 생명입니다. 어, 예약콜 필수, 이거는 이제 이야기 안 한다. 예, 가다가 기름 함 넣고 어, 바로 다이렉트로 갑니다. 장거리 탁송은 어, 한 방에 가는 겁니다. 어, 주유하고 급동 빼고, 어, 급동은 어쩔 수 있나, 뭐 차에 똥 쌀 수 있나, 좆되는데. <laughs> 예, 탁신 계속 광명으로 let's go 하겠습니다. 예, 광명 도착해서 예, 영상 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자. 계속 탁신 let's go go go! 예, 탁신 광명 뭐 철산동인가 도착했는데, 와, 다행히 요, 걸어서 한 오 분 육 분만 가면 어, 지하철역이 있네요. 뭐 구, 구일역인가? 예. 어, 일단 콜을 보니까 아, 씨발, 눈이, 눈이 너무 많이 와가지고 아, 짜증나네. 아, 위, 윗지방은 눈이 왜 이렇게 많이 옵니까, 여러분? 아, 씨. 일단 뭐 여기서 아, 날씨도 안 좋은데 내일은 어, 전국적으로 눈도 더 많이 온다는데, 아, 예, 수원 평동 가는데 한 시간 안 걸리니까 아, 거기 가서 바로 복귀콜 하고 내일 쉴까 이런 생각도 드, 드는데 아, 어찌해야 되노? 예, 그 홈서비스 무사히 마쳤고요. 아, 받으시는 분이 여, 여, 여자인데 한 이십 대 한 중반 같은데, 와, 연예인 같은데, 와, 그냥 물, 안 물어봤습니다. 뭐 나도 연예인인데 뭐. <laughs> 뭐. 예, 일단 어, 저기, 어, 여, 구, 여, 여기가 구, 구일역인데, 아, 일단 구일역 가서, 아, 오줌 안 누고, 예, 일단 뭐 콜 잡던가 아니면 뭐 브이원이나 이동해서 예, 영상 키도록 하겠습니다. 예, 홈서비스 하는 방법 잘 모르시면 어, 그 제 영상 앞에 찾아보면 있습니다. 케이, 케이카 홈서비스 하는 방법. 예, 예, 또 변동사항 생기면 영상 키겠습니다. 와, 빨리 콜 잡자. Let's go. 예, 와, 금방 지하철 타-, 탈라다가 예, 콜 하나 잡았습니다. 뭐 다시 지하철 타고 한 이십 분 정도 이동하면 되고요. 서울 영등포구 하여튼 뭐 어딘데 서울 지리는 잘 몰라가 하여튼 지하철 한, 한 번 갈아타고 한 이십 분만 가면 되고요. 거기서, 어, 수원 평동 브이원 가는 겁니다. 어, 단가 삼만 오천 원. 뭐 소요시간은 모르겠다. 일단 이동, 이동해야 됩니다. 예, 차 찾고 영상 키겠습니다. 역시 탁신 대중교통 타고 가지 않습니다. 우와, let's go. 와, 지금 세 시, 세 시 안 됐는데 세 시 그 손님한테 다 와가거든요. 헤이딜러 탁송인데. 와, 씨발. 네 시 넘어오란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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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환장하겠네. 존나 짱나네. 와, 씨발, 그만. 와, 그래가 전화해가지고 콜 뺐습니다. 와, 씨발, 뭐하는 짓이고.
와, 씨발, 그. 에이, 술이나 처먹으러 갈까? 뭐. 하, 예, 일단 또 멘탈 관리 잘해야 됩니다. 예. 하, 멘탈 관리 모아. 예, 또 이동하면 영상 키겠습니다. 에이, 씨발. 와, 이 배 존나 고픈데.
얘는 약간이라도 채우고 간다. 확실히 요리하니까 어. 좋아. 요리하는 게 일단은 대충 리스트가 나오잖아. 이게 선택지가 돼. 아, 나 확실히 나 턱이 늙어서 그런지 몰라도 여기가 잘 안 벌려질 때가 있어.
예, 탁신입니다. 와, 여기 호매실동인데 내가, 내가 왜 여기 왔냐면은, 아, 아까 멘탈, 멘탈을 부여잡고 새마음 새 뜻으로 다시 부이온으로 향하고 있는데, 이게 수원역에 도착했지. 와, 그래서 바로 또 콜 잡았지. 역시 탁신. 와, 단가 좋습니다. 아, 예, 수원에서 강원도 삼척. 예, 삼척, 삼척이 말이 삼척이지. 어, 도계라, 도계역인데, 그 도계라고 있습니다. 도계. 거기가 거의 뭐 태백이라 보면 되는데, 와, 좆됐다. 오지중, 거기도 개 오지거든요. <laughs> 가면 뒤집다 보면 되는데, 씨발. 일단 가는 거고, 예. 와, 이 눈 많이 왔네요. 호-, 수원에는. 예, 여기는 호매실인데, 일단, 어, 차 어딨노? 예, 빨리 차 찾고 전화, 전화한다. 아, 영상 키겠습니다. 예, 차 찾으러, let's go! 와, 역시 탁신! 와. 예, 탁신 차 찾았습니다. 아, 차량은 카니발 하이 리무진. 와, 좋네. 편안하게 가겠다. <coughs> 예, 갑니다. 디젤로 갑니다. 와. 예, 얼마고? 어. 예, 수원에서, 예, 삼척. 말이 삼척이지, 그 태백 쪽입니다. 도계. 예, 단가 십이만 원. 예, 단가 좋습니다. 예, 소요시간 세 시간 정도 예상. 이 주행 가는 거니까 표시가 안 되노. 기름 한 삼분의 이 있으니까 가겠지. 삼백 킬로미터니까. 자, 갑니다. 와, 수원에서 삼척으로 단가 십이만 원, 소요시간 세 시간. 자, 가자. 탁신 디지로 Let's go. 예, 탁신 수원에서, 어, 삼척으로 열심히 가고 있습니다. 말이 삼척이지 뭐 삼척시 도계읍 태백이라 보-, 보면 되고요. 그리고 도착하면, 어, 개 오지기 때문에 <clears throat> 무조건 뒤집니다.
하지만 탁신은 콜을 <laughs> 아, 잡아놓은 건 아닌데, 어, 우연찮게, 어, 딜러가, 어, 착지 도착해서 손님, 손님이 주는 차를 받아가지고, 어, 인천으로 갈 수 있냐 물어보네요. 우와. 아, 그래서 이제 뭐 일단 가기로 했고요. 어, 도착하면 아홉 시 가까이 되는데, 어, 그 태백으로 차 끌고 태백으로 와가지고 자고, 어, 내일 아침 일찍 출발할 예정입니다. 예, 단가는 십일만 원 콜무입니다. 콜무. 와. 예, 탁송 열심히 하다 보면 다 왕복으로도 줍니다. 예, 참고하시고. 야, 씨발, 야, 안개 존나 많네. 예, 운전 좀 집중해야 되겠습니다. 가가지고 뭐 차 끌고 뭐 태백, 뭐 황지동, 어, 그쪽으로 가는데 뭐 이십 분밖에 안 걸리니까, 뭐, 거기서 자, 자야지 뭐. 시간 보고 뭐 라이브방 뭐 할 수도 있고, 뭐, 역시 탁신, 예, 콜은 오지를 무서우면 안 됩니다. 아시겠습니까? 예, 오지 가는 콜도 잡다 보면 다 이렇게 좋은 일도 생깁니다. 한번, 어, 오지 두렵다고 하지 마시고 한번 도전해 보십시오. 어, 도전해가지고 좆되면 책임은 안 집니다. 뭐, 예, 계속 let's go 하겠습니다. 예, 어, 삼척 도계읍, 예, 도착해서, 예, 영상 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척으로 가자! 탁신 let's go! 역시 탁신! 우와! 예, 탁신, 와, 요 강원도 삼척, 아니, 삼척이 아니고 도계역 도착했습니다. <clears throat> 어, 뭐고 사장님께서 고생했다고, 어, 팁 오만 원, 아, 씨발, 씨발. 예, 예. 팁 오만 원, 어, 주셨습니다. 나이스 팁 오만. 우와. 방 잡고 자라 이거지 뭐. 씨발 갈 데 없으니까는. <laughs> 예, 근데 삼척 여기 검색해 보니까 모텔값 칠만 원 하네. 도계. 예. 그리고 다음 콜, 아, 차 바로 받았습니다. 우와. 스타렉스. 예. 뭐 어디 자고 내일 아침에 인천 수출 일 단지 어, 가면 되는 거고요. 아, 내 마음대로 아무 때나 가면 됩니다. 우와, 역시 탁신. 탁송은 이렇게 합니다. 아시겠습니까? 절대 안 뒤집니다. 탁신은 불사신입니다. 우와. 예, 일단 뭐 태백으로 갈까 일단 그건 모르겠고, 일단 뭐 이동해서 다시 영상 키겠습니다. 탁신 let's go! 우와. 예, 탁신 세 번째 콜. 우와, 역시 탁신. 예, 여기서 어, 태백까지 가서 자고 갈까 아니면 다이렉트로 뭐 갈까 고민 중인데 한 세 시간 넘게 걸리겠네. 아, 일단 내수고 하겠습니다. 예, 단가는 십일만 원. 어, 현장 콜, 콜무고요. 어, 그러니까 팔만 팔천 원 남죠. 어, 거기서, 아, 팔만 팔천 원이 아니네. 십일만 원에서 톨비 한, 뭐, 만, 만 몇천 원 빼면은 뭐, 구만 몇천 원 남네. 우와. 예, 일단 뭐, 움직이고 나서 어, 어떻게 될지, 어, 뭐 이동해서 영상 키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Let's go! 모아! 예, 탁신 태백역 도착했습니다. 예. 아, 여기서 자고, 어. 오늘 매출 뭐 팁 포함해가 얼마고? 십오에 십이에 어, 삼십이만 원 했네요. 어, 순수 이십삼만 원, 이십사만 원인가 그쯤 했고, 예, 오늘 이거 이번 뭐 콜무 인천 가는 콜은 내일 매출로 돌려야겠다. 뭐, 아, 예, 일단 저 자러 갑니다. 아, 예, 수소해야겠고, 일단 너무 늦어가 라이브 할란가 모르겠다. 예, 일단 예, 오늘 하루 고생하셨습니다. 예, 설 끝나고, 설 명절 연휴 끝나고 첫날인데, 어, 나름 괜찮았던 것 같네요. 예, 내일 아침 콜도 보장돼 있고, 와, 예, 이상 탁신이었습니다. Let's go!